농민의 마음으로 만듭니다. 고객 만족과 품질 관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농기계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기업, 농민과 함께하는 기업, 바로 신농 주식회사입니다. 농기계 전문 제조업체인 신농 주식회사는 가정용 정미기 생산을 시작으로 농산물 건조기, 고추 세척기, 저온 저장고 및 농약 보관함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1987년 신농공업사로 창업한 신농은 과일 파쇄기, 보리방아, 농산물 건조기 및 세척기 등 다양한 농기계를 개발해 왔습니다. 1999년 동남아에 정미기 수출을 시작으로 중국과 일본 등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기업으로 성장하였고 2012년 기업부설 연구소를 운영하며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노력으로 오직 고객사가 원하는 농기계 생산을 위해 개발하고 제조해왔습니다. 그 결과 신성장 기업 선정과 함께 2016년 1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 2019년 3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을 하는 쾌거를 얻었습니다. 우리 신농은 언제나 농민의 마음을 바탕으로 제품의 품질 향상과 신제품 개발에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ISO 9001 인증과 ISO 14001 인증과 함께 신농만의 특허 기술과 전기용품 안전 인증 등으로 최상의 품질, 최고의 제품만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설계부터 조립까지 신농에서 전 과정을 직접 제작합니다. 혁신적인 기술력과 정밀 설계 시스템으로 고객사가 원하는 농기계를 생산하고 있는 신농은 설계, 타공, 레이저 절단, 절곡, 우레탄 판넬 제작, 도장, 조립, 그리고 철저한 제품 검수 및 포장 후 납품에 이르기까지 원스톱으로 전 과정을 신농에서 제작합니다. 고객 만족과 품질 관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우리나라 농촌 환경에 적합한 경제적, 실용적인 농기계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장 편리하고 실용적인 농기계, 신농이 만들면 다릅니다. 농산물 건조기, 열풍 순환 방식으로 열 효율이 좋고 열풍이 순환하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어 균일하게 건조가 가능한 신농 농산물 건조기는 누구나 손쉽게 설정 가능한 자동온도 제어 장치와 녹방지에 탁월한 특수 소재로 안전하고 견고한 내구성, 그리고 매립형 문과 열 손실 방지로 탁월한 건조 효율을 자랑하며 저소음 고효율 모터 사용으로 빠른 시간 다양한 농산물을 건조할 수 있습니다. 가정용 정미기, 현미, 백미, 석발 및 도정까지 완벽하게 고품질 다품종 가공기술의 신농 정미기는 누구나 손쉽게 전자동 제어가 가능한 제어장치와 특수 소재로 제작과 특수 열처리 및 불필요한 내부 공정을 최소화하여 잔고장 없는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강력한 모터로 최대 효율을 발휘합니다. 벼 선별기, 농산물 세척기, 흙이나 농약 잔재물, 기타 이물질 제거 같은 손으로 세척하기 힘든 대량의 농산물을 깨끗하고 안전하게 세척하는 신농 세척기는 구석구석 깨끗하고 빠른 회전력과 섬세하고 부드러운 브러쉬가 최적의 세척력을 실현하였습니다. 32개의 브러쉬로 3단계 회전식 세척으로 더 꼼꼼하고 깨끗하게 세척하는 고추 세척기와 8개의 고강력 회전식 브러쉬가 다양한 농산물을 농산물 손상 없이 강력 세척 및 박피까지 가능한 농산물 세척기가 있습니다. 저온 저장고, 농산물 저장, 부패 방지, 신선도 유지 등 농산물을 장기간 보존 가능한 신농 저온 저장고는 내부 고내후성 항균 판넬을 적용하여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보존 기간을 증대하여 농산물의 안전하고 신선한 저장을 실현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소형의 크기로 강력한 탈곡 능력을 보유한 콩이 깨지지 않는 신농 다목적 콩 탈곡기와 공냉식 구조로 설계되어 보리, 조, 수수 및 방아가 가능한 최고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신농 보리방아, 차별화된 기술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열쇠 잠금 장치로 안전하게 농약 보관이 가능한 신농 농약 보관함이 있습니다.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농기계의 모든 것. 신농은 언제나 최선을 다해 최고의 제품만을 선보입니다. 변함없는 품질과 고객과의 신뢰로 농민과 함께하는 기업. 보다 살기 좋은 농촌을 만드는 기업. 세계를 향해 한 걸음 더 나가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신농 주식회사.